번. 그냥 그림 그린 거예요. 일 번이고 이 번이 될 거래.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했으니까 교점 x좌표를 똑같이 찾으러 가시면 돼요. 계속 똑같죠. 풀이 방법이. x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x제곱 n제곱분의 이가 됐을 거래. 연립하러 갑니다. 이엑스제곱 이 더하기 n제곱분의 이 이렇게 되고요. 이로 나누게 되면 여기는 일이고 여기 일까지 왔을 거라고. 이렇게. 그래서 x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다가 일 더하기 n제곱분의 일 여기까지 됐어요. 별거 없죠? 연립해서 푼 겁니다. 그럼 너는 루트에다가 일 더하기 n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에다가 일 더하기 n제곱분의 일 이렇게 됐을 거래. 어, 넓이 구하러 갑시다. 에스엔은 교점 x좌표 차이 두 배 루트 일 더하기 n제곱분의 일 이거 세제곱 나누기 육을 하고 x제곱 계수의 차이니까 이 되는 거죠? 이, 이 되는 겁니다. 곱하기 이를 했을 거예요. 그럼 약분하게 되면 여기는 분모가 삼으로 떨어질 것이고 n을 무한대로 때릴 거니까 이거 영으로 죽을 거예요. 이렇게. 그럼 삼분의 이의 세제곱이니까 팔인가 봐요. 삼분의 팔이라고 결정을 지으시면 되겠어. 된 거예요? n을 무한대로 때리면 n제곱분의 일은 영으로 가는 거니까. 혹시 십칠, 십팔, 십구 하지 않았어요? 안 했나요? No. 알겠습니다. 자, 십칠 번 보러 갑시다. 그 공식을 쓰는 것 중에서 삼 차 함수가 나와 있는 경우라면 접선이 주어져 있는 경우는 공식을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까지 설명했죠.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있잖니. 그 접선이 있는 경우 이렇게. 따라해봐. 접선. 접선이 아닌 경우는 어쩔 수가 없어. 그냥 해야 돼. 여기를 베타라고 하고요. 베타가 알파보다 크다고 가정을 해보자. 알파라고 했어요. 그럼 베타에서 중근을 갖는 상황이겠지. 연립한 방정식의 해가, 삼 차 방정식의 해가. 어, 그럼 이렇게 하기로 했다. 교점의 x좌표 차이 몇 승?
사, 십이,
사 승. 분모 옳지. 사 곱하기 삼이니까 해놓고 절대값 a를 하기로 했죠. 삼 차식이랑 일 차식을 연립해 봤댔자 x세제곱의 계수를 건드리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기로 했던 것 같아. 또한 얘가 착안상이 뭐였냐면 삼 차식이 x세제곱 빼기 삼 엑스의 제곱 이렇게 출발을 했대. 근데 얘는 음, 뭐, 뭐 할까요? 뭐 x 더하기 k 이렇게 했대요. 두 개 연립을 해봤댔자 이 삼 차식에서의 x제곱의 계수까지는 건드리지 않잖아요. 그 뜻은 연립한 삼 차 방정식의 어, 근과 계수 관계를 이용해 보잖아요. 세근합이 항상 삼으로 일정한 거지. 그것도 한번 착안해보자 했던 것 같아요.
괜찮아요? 그러다 보니까 세근합이 삼으로 일정해야 되는데 만약에 네가 삼이었대 이렇게. 그럼 중근이 삼이라는 소리니까 삼, 삼 두 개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삼, 삼 두 개가 있다는 얘기니까 얘 얼마여야 돼요? 마이너스 삼 이래야 되는 거죠. 세근의 합이 삼으로 일정해야 되는 거니까. 삼에선 중근일 거니까. 이런 거는 어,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 이제 해봅시다. 십칠 번. 곡선이 있어요. 삼차함수가 있는데 영 콤마 사에서 이 곡선의 근 접선과 이렇게 여기가 접점인가 봐요. 영 콤마 사에서 이 곡선의 근 접선과 그랬으니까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이 부분의 넓이. 삼 차식이 y는 삼분의 일의 x의 세제곱 빼기 x제곱 더하기 사예요. 이렇게. 그러면 공식을 이용하려면 교점 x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일단 영 하나는 알아. 교점 x좌표 지금 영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무슨 근을 가져요? 어, 중근을 가져요. 그 다음에 너만 지금 구하면 돼. 이렇게. 근데 여기에서 일 차식이랑 삼 차식을 연립한 방식을 보면 x제곱의 계수까지는 건드리지 않아요. 세근의 합이 마이너스 너분의 너니까 삼이, 삼으로 일정한 거지? 세근의 합이 삼으로 일정한 거니까 여기가 영, 영 두 개가 있는 거거든? 얘 얼마여야 돼? 삼이어야 돼. 됐, 됐죠? 그래요. 그러면 교점 x좌표 차이가 삼이니까 삼의 네 제곱 분모 십이, 그 다음에 절대값 a, x제곱의 계수 삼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계산하시면 돼요. 얘가 십이분의 삼의 세제곱이니까 이십칠, 삼, 구, 이십칠, 삼, 사, 십이, 사분의 구라고 계산하시면 됩니다. 삼 차 함수일 때 공식을 다 쓰는 게 아니라 접선이 나와 있는 경우에만 공식을 쓰는 거예요. 접선이 나와 있지 않은 경우는 그냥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 있는 경우에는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 여기를 감마라 해. 그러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잖니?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는 흰색에서 주황색 뺀 거 적분한 거고, 그 다음에 베타에서부터 감마까지는 주황색에서 흰색을 뺀 거 적분한 거고, 그렇게 두 개를 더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접선인 경우에는 공식을 쓰자, 그 소리입니다. 십팔 번. 좌표 평면에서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거 위에 점, 저기에서 그은 접선과 삼차함수가 뭐 대충 이렇게 그려놓고요. 어, a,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해요. 접점이래요. A, a 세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래. 이렇게 삼차함수가 저렇게 생겼으니까 접선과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백팔이래요. 이만큼이 백팔이래.
그러면 교점 x좌표가 a라는 거 아는데 여기서 중근을 가져요. 여기를 봤더니 x제곱의 계수가 없죠. 세근의 합이 얼마라는 소리예요? 영이라는 소리야. x제곱의 계수가 없으니까. 됐죠? 세근의 합이 영일 텐데 a로 중근을 갖는 거니까 에이에이 두 개가 있는 거거든. 이 새끼 얼마여야 돼? 마이너스 이에이 되는 거죠? 영 나와야 되는 거니까. 됐어요? 오케이. 어, 얘가 양수라고 했으니까요. 그러면 넓이 구하러 갑시다. 교점 x좌표 차이. 너에서 너를 빼요. 삼 에이가 되는 거잖아. 그거의 네 제곱. 십이로 나누고 그 다음에 x세제곱의 계수가 일이니까요. 이렇게 됐을 거래. 걔가 백팔이래요. 이렇게 계산하세요. 아, 알겠죠? A 구하시면 되니까 계산하시면 되고 넘어갑니다. 십구 번. 어, 삼차 함수와 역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요. 자, 질문. 원래 함수랑 역함수가 교점이 생기면 그 교점은 y는 x 위에만 있지는 않죠. 그 함수가 증가함수이면서 미분 가능한 함수라면 원래 있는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이 발생하는 순간 교점은 항상 y는 x 위에 있을 텐데 그게 아니면 다른 데 더 있을 수도 있죠. 응? 응? 감소함수의 경우는 반례가 있어요. y는 마이너스 x처럼 애초에 이 함수가 y는 x의 대칭인 경우는 원래 있는 함수의 역함수를 구해봤댔자 자기 자신이 되므로 교점이 y는 xy 교점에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 군데 더 있지. 이런 반례가 있을 수 있고, 또 정사각형 하나 그려놨어요. 얘가 쭉 붙어먹었다가 이렇게 벌어지는 감소하는 곡선이 있다고 쳐봐요. 근데 역함수를 구하라는 소리는 얘를 y는 x 대칭을 시켜야 되는 거니까 이쪽은 붙어먹을 거고 붙었다가 벌어질 거고 이랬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파란색의 역함수가 노란색이 될 텐데 그 교점의 좌표가 y는 x 위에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곳에 더 있을 수도 있어요. 감소함수였을 경우에는. 그런데 증가함수이면서 미분 가능한 함수는 항상 y는 x 위에밖에 없어. 증명은 평균값 정리로 증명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기억하면 돼. 꼼꼼하게 한다 치고 지금 이렇게 한 건데 이렇게 생각하세요. 함수가 증가함수잖아. 그러면 반드시 y는 x 위에 있어. 원래 함수 역함수의 교점이. y는 x 대칭이다 보니까. 근데 감소함수의 경우에는 y는 x 위에도 있는 게 분명한데 다른 데 더 있을 수도 있다야. 그 중간 생략. 그냥 원래 함수랑 역함수의 교점이 발생하면 y는 x 위에 있다만 기억을 해도 팔십 퍼센트는 틀리지 않아요. 이해됐죠? 오케이. 문제 풀러 가요. 삼차함수가 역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십구 번.
근데 x제곱의 계수가 양수다 보니까 증가함수겠지 뭐. 지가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하는 거 뭐하니까 증가함수일 거라서 해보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뭐 함수함수를 대충 이렇게 그려요. 그려놓고 나서 역함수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 원래 함수랑 역함수의 교점이 y는 x 위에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y는 x와 교점을 찾으러 가요. 한 개 있는지 두 개 있는지 뭐 세 개 있는지 등등등등. 그래, 세 개. 사 엑스제곱 더하기 오 엑스가 있대. y는 x와 교점을 찾으러 갑니다. x의 세제곱 빼기 사 엑스제곱, 사 엑스가 영 될 거예요. x로 묶어. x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사는 영이 돼요. 그 뜻은 하나는 실근을 갖는데 하나는 중근을 갖나 봐. 이렇게. 그래서 교점 x좌표가 하나는 영이 나오고요. 하나는 이가 나온대. 그러니까 y는 xy 교점이 영하고 이에서 발생되는데 이에서 중근인가 봐. 이런 식으로 y는 x가 있을 거래. 근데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였을 거라는 거야. 역함수를 그려보잖아요. 그럼 y는 x 대칭이어야 되는 거잖아. 응? 그러니까 그려보면 이런 식이었을 거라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근데 원래 함수랑 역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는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소리고, 가만히 봤더니 너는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두 배를 때려도 될 것 같은 거야. 너랑 너랑은 넓이가 같을 거니까 이렇게. 근데 구조를 봤더니 주황색이 접선이란 말이지. 공식을 써도 될 것 같은 거예요. 이해됐죠? 교점 x좌표 차이가 이입니다. 이의 네 제곱 십이가 되고 x세제곱의 계수가 일이니까 일 이렇게 했을 거예요. 십이분의 십육이 되겠죠? 삼분의 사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아, 두 배 때려야죠. 곱하기 이 하세요. 됐죠? 이 삼분의 사라는 건 여기잖아. 이만큼의 넓이를 구한 거니까 이만큼의 넓이는 곱하기 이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삼분의 팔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넓이. 속도와 가속도 하자. 속도와 거리. 필기. 미적분.